전통 제조업 강국인 독일은 산업의 한계를 민관 공동의 제조업 혁신 전략인 인더스트리 사 점 영으로 극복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이천십일 년 저성장, 고령화, 일자리 감소 등의 문제가 심각해지자 그동안의 과학기술 육성 정책을 수정, 하이테크 전략 이천이십을 발표하였고, 이 중 제조업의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프로젝트가 바로 인더스트리 사 점 영입니다. 사물 인터넷 등 정보통신 기술을 제조업과 융합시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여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독일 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독일은 이천이십 년까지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의 생산 시스템 개발을 완료하고 십 년 내에 비즈니스 모델을 전 세계에 확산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독일의 산업 생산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린다는 목표입니다. 이십 세기 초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자동차 산업의 제조 원가를 획기적으로 낮췄듯이 앞으로는 스마트 공장이 제조 원가 구조를 완전히 바꾸게 될 것입니다. 노빌리아의 스마트 공장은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의 대표적 성공 사례입니다. 노빌리아의 고객들은 색깔 팔십오 가지, 크기 이백십오 가지 중 자신이 원하는 주방 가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등이나 연기 흡입 렌지 후드 등의 탈부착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노빌리아는 이만 가지도 넘는 조합의 제품을 생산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객의 요구가 워낙 다양해 제품 제작의 복잡도는 갈수록 더 높아지고 있지만 스마트 공장 도입 후 생산성은 오히려 매년 이 퍼센트씩 늘고 있으며 제품 만족도는 평균 구십 퍼센트로 독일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제품 평균 가격은 육천 유로로 독일 주방 가구 평균인 오천이백 유로보다 훨씬 높지만 개인화한 주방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어나는 현상을 포착하여 전사적으로 달려들어 스마트 공장을 구축한 것이 사적으로 달려들어 스마트하여 전 세계에 늘어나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크가 훨씬 높지만 사적으로 달려들어 스마트
가 훨씬 높지만.